광주 자원봉사 20주년을 기념하는 박람회가 열렸습니다.
분들께 그리고 그 마음으로 광주를
광주시와 광주자원봉사센터는 지난 1일 광주 역사민속박물관 야외광장에서 지역 내 30여 자원봉사기관과 단체 등 시민 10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자원봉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.
자원봉사 박람회는 우리 시민들한테 자원봉사의 가치를 알리고 모든 시민들이 자원봉사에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체험이랄지 홍보하는 그런 어떤 부스들을 운영하면서 저희들도 이제 시민들께 더욱더 친근하게 또 손쉽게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이렇게 만들고, 특히 이제 바쁜 직장인이랄지 청소년들이 손쉽게 틈새 시간을 내 가지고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서 모든 시민들이 자원봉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여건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.
이번 박람회에서는 자원봉사 체험부스 운영, 토론회, 기념식 등이 진행됐으며 2만 시간 이상 봉사한 시민들에게 공로패가 수여됐습니다.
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꽃다발이 전달되었습니다. 꽃다발.